오늘 프로그램은 저희가 올해 교육부 공모사업에 당선된 생태환경 프로그램 일환으로 우리 생태환경 교육을 받으신 수강생분들께서 이제 자체적으로 이런 우리 화순 국민들에게 이런 환경에 있어서 쓰레기를 좀 줄이고 또 어떤 다양한 재활용품을 활용해서 이제 새로운 또 물품을 리사이클링 하는 방법들을 좀 홍보해 주시기 위해서 이게 만든 행사입니다.
작지만 어쩔 수 없어. 너무 작아서 그냥 종량제 봉투에다 버려줘야 돼.
재활용 쓰레기를 활용해서 쓰레기통으로 바꿔주는 활동이나 여기서 하는 제로 웨이스트 활동이 되게 의미 있는 활동이 될 것 같고 앞으로 더 실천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빨리 오세요.
저희가 일주일에 한 끼만 채식을 해도 나무 15그루를 심는 효과와 같다라는 취지로 저희가 일주일에 최소 한 끼는 채식을 해봅시다. 채식도 이렇게 맛있습니다. 라는 것을 홍보하기 위해서 오늘 비건 샌드위치를 만들고 있습니다.
지금 sea glass라는 이런 유리 조각들이 있어요. 이거는 맥주병이에요. 이런 게 바다에서 아무렇게나 먹고 버려지다 보니까 이런 조각들로 인해 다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플로킹해서 바다에서 이렇게 쓰레기를 주워요. 주워가지고 이런 유리 조각들을 그냥 쉽게 버리지 않고 이런 깨진 조각들 가지고 친구들 다치지 않게 부드럽게 만들어서 이걸로 작품을 만들어 보자고 지금 이 시간 온 거거든요. 그러니까 친구들이 여기 있는 조각들 가지고 한번 만들고 싶은 걸 만들어 보세요.
아, 좀 힘들긴 한데요. 처음이라서. 근데 뭐 쉽게 사서 또 쓸 수 있지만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쓰니까 이제 환경도 생각하고 지구에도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에 좀 뜻깊은 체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양말을 공장에서 만들면 이렇게 봉제하고 나서 이렇게 하나의 링이 나오거든요. 근데 예전에 이게 폐기물이었는데 요걸 활용해서 양말목을 가지고, 그 다음에 또 요즘에 커피 소비가 많으면서 아이스컵 같은 게 많이 나오잖아요. 이 쓰레기를 재활용해서 크리스마스 무드등을 만들었어요.
지구를 지키자!